오늘은 이제 고장 네트워크 연결, 그 다음에 리스크 분석을 좀 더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여기에서 예방관리는 뭐예요? 그 리스크 분석의 발생도를 낮추기 위해서 현재 우리가 적용하고 있는 항목들을 여기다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람적인 측면에서 예방관리하는 거 가장 뭐는 거예요? 셋업 엔지니어가 실수를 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거 뭐예요? 셋업 표준, 셋업 조건표, 사출 조건표 이거 적용하시죠. 그 다음에 작업자가 작업의 순서 부분들이나 기준값을 실수를 하는 부분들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뭐예요? 작업 표준을 갖다 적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설비 부분들이 고장이 나서 불량이 나는 부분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예방보전 주기와 항목을 설정을 하고, 설비의 뭐예요? 운전 조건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이상이 있으면 삐뽀 삐뽀 알람이 뜨게 해주는 활동들. 그래서 설비에 대한 예방보전, 이게 대표적인 설비 측면의 예방보전 활동이에요. 그러면 immaterial, 부자재를 우리가 잘못 설정을 하거나 종류를 우리가 잘못 선택을 해서 나오는 불량을 예방하기 위해서 부자재는 회사에서 등록된 표준 BOM에 등록된 재료들만 사용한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리스 주유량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예요? 작업 표준을 적용을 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환경에 대해서 측정하는 부분들. 어제 3.5S 이렇게 러프하게 쓰셨는데 그렇게 이제 쓰는 것보다는 뭐예요? 여기에서 그 제품을 생산하고 나서 이물질을 갖다가 이렇게 제거를 한다든지, 작업대에서 오염 요소를 우리가 작업 전에 이렇게 클리닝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이제 써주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검출 관리, 이 부분이 이제 New FMEA가 달라진 부분들이 예전에는 고장의 형태를 검사, 측정, 시험하는 항목만 반영을 해줬는데 이번에는 뭐예요? Failure cause를 우리가 검출하기 위한 활동 부분들을 같이 표현을 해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셋업 엔지니어가 실수를 하는 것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검사하는 걸 뭐라고요? 셋업 검증이죠. 그것을 우리말로는 뭐라고 해요? Try-out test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사출 금형을 제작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금형을 제대로 만들고 그 다음에 사출 조건을 제대로 설정을 했는지 이 부분을 try-out test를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검증을 하죠. 그래서 setup 검증하는 활동, 이 부분도 대표적인 검증 활동이에요. 그래서 그냥 초도품 검사 이렇게 쓰지 마시고 setup 검사, 그래서 TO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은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ryout test를 엄청 잘 하시는데도 FMEA에 반영된 회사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뭐예요? 나중에 control plan에 들어가야 되죠. setup 검증 활동. 근데 IATF 16949에서 setup 검증 활동을 관리계획서에 넣으라고 했는데 실제 제가 심사를 <laughs> 다녀보면 그것을 구분해서 작성한 회사들이 극히 드물더라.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도 IATF 심사원들이 또 이제 확인을 하니까 반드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주 검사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성능 검사, 그 다음에 정기 검사, 그 다음에 신뢰성 시험 하는 항목들 다 검출 관리에 넣어야 돼요. 그런데 의외로 신뢰성 검사 부분들이나 성능 검사, 정기 검사하는 부분들을 여기 검출 관리에 빼먹은 회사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유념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발생도와 검출도를 평가를 하면 AP가 자동으로 평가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필터 코드는 어떤 용도냐? 이 부분을 high, medium을 낮추기 위해서 발생도를 몇에서 몇으로 낮출 건가? 검출도를 몇에서 몇으로 낮출 건가? 이런 메모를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돼요. 원래 소프트웨어에서는 이 부분을 AP high를 필터링 해주세요. medium을 필터링 해라. 이런 이제 그런 용도였는데 엑셀 시트에서는 이제 그런 기능이 없죠. 그래서 핸드북에서는 이러한 메모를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줘라. 그래서